자, 이제 주차 알려드릴 건데, 여기는 조금 정형화된 주차 라인들은 아닌데 정형화된 주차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주차 지금 전혀 아예 기본적인 것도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처럼 왔을 때 그냥 라인 아, 예.
그냥 앞으로 전방으로 그냥 널찍한 데 넣는 거. 자, 우리는 후진 주차를 가장 기본으로 할 줄 알아야 돼요. 후진 주차를.
아,
왜 그러냐면, 왜 앞으로 넣지 왜 뒤로 넣을까? 왜일까요? 응? 마트나 이런 데 가면 다 후진 주차 놨죠?
네.
여기처럼 이렇게 앞으로 안 넣고, 여기는 공간들이 넓으니까 앞으로 넣을 수 있는 거고, 실제로 정형화된 주차장들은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전방으로 주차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나 혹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나올 때도 마찬가지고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고 나올 때도 마찬가지고, 들어갈 때 만약에 텅텅 비어 있으면 무조건 할 수 있지.
아, 나올 때. 아,
근데 텅텅 비어 있길래 전방으로 됐더니 갑자기 차들이 꽉 들어차 버리면 내 차를 못 빼는 상황도 생길 수 있어요.
네.
왜일까요, 그게?
앞바퀴가 움직여서 나오니까.
맞아요. 차의 그 움직이는 구조라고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던 무게중심이 뒤쪽에 있어서 앞머리를 흔들고 다닌다, 콤파스처럼.
네, 네, 네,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손바닥 이렇게 한 번만 저한테 해줘 보실래요? 들어갈 때는 이게 움직이는 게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전방으로 들어가면 들어가다가 내 앞머리 들어간다고 돌리면 옆구리가 찍혀요, 모서리에.
네, 네.
그렇겠죠. 그래서 공간이 넓은 데서 다 돌려서 들어가는 것만 가능한 거죠.
아, 아,
그래서 일반적인 타워 주차장이나 이런 데들은, 좁거나 그런 데들은 이걸 할 수 없는 공간이 안 나오니까 뭐가 있냐, 판때기 돌려주잖아요.
후방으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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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타워 주차장 기계 있는 거 맞죠? 기계 주차장. 그런데도 공간이 좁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방 주차하려면 갖춰야 되는 요소가 부족하니까 그걸 기계로 해결을 해준 거예요. 근데 차는 움직이는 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우리는 실제로 뭐라는 거냐, 후진 주차라 그래서 그냥 대충 갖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요 개념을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럼 우리는 후진 주차는 뭘 하면 끝나느냐, 양쪽 주차된 차 혹은 기둥, 벽 같은 양쪽 장애물이 있는 주차칸 사이에 내 차 뒷범퍼 양쪽 모서리를 집어넣기만 하면 주차가 끝난 거예요.
네,
요렇게만 들어와도. 우리 주차 끝난 게 완전히 이렇게 들어온 게 끝난 게 아니라 요렇게만 와도 끝난 거예요.
네. 아, 초입에, 예,
왜? 중심이 여기 있기 때문에 요것만 양쪽만 안 부딪히고 양쪽에 진입만 시키면 핸들 그냥 끝까지 돌리면 요렇게 돼서 쏙 들어가져요.
네,
그럼 우리는 요것만 정확하게 할 줄 알면 되겠네.
음,
그 개념만 알고 나면 조절하고 컨트롤하면서 후진주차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추가로 한 가지 더 알고 있으면 훨씬 도움이 되는 게 굉장히 기본적인 건데 이걸 생각을 잘 못하는 게 뭐냐면, 주차는 정해진 칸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건 무슨 뜻이냐면 양쪽에 장애물이 있으면 한쪽이 많이 넓으면 한쪽이 닿는다는 거고, 이쪽이 많이 넓으면 이쪽이 닿는다는 거고, 혹은 반대로 한쪽이 타이트하다는 건 반대쪽이 여유 있다는 거고, 그러면 한쪽이 일정한 간격을 맞춰줬다면 반대쪽도 일정하게 맞춰졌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들어가면 된다는 거예요.
네, 음,
근데 그 생각을 못 하다 보니까 타이트하면 무조건 닿을 것 같고, 여유 있으면 무조건 좋을 것 같고, 그러다가 여유 있으니까 반대쪽에 닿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눈으로 봤을 때 이쪽 좀 넓은데 너무 넓은데 바로 반사적으로 그럼 반대쪽이 좁아서 닿을 수도 있겠네 로 넘어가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일정하게 간격만 유지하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뒷범퍼를 이렇게 했을 때 끝나는 게 아니라 잘만 집어넣기만 하면 핸들 그대로 다 돌리면 쏙 해서 쏙 집어넣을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오늘 그거 가르쳐 드릴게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요거를 무턱대고 하려고 그러면 어려우니까 기본적인 공식을 알려드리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건 수학 공식 외우듯이 그냥 딱딱딱딱 외울 게 아니라, 아, 이래서 첫 번째 단계 이걸 해주고, 이래서 두 번째 단계 이걸 해주고, 이래서 세 번째 단계는 이걸 하는구나.
네, 네,
그러면 환경이 바뀌면 아, 여기는 두 번째 단계가 불가능하겠네. 그럼 두 번째 단계를 이렇게 좀 변형해서 해볼까 하고 응용할 수 있을 정도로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지 할 수가 있어요. 이 저기 주차를 나가나 보다. 무슨 뜻인지 이해되시죠?
네,
자, 우리 기아 드라이브 놓고 왼쪽으로 나갈 거예요. 왼쪽으로 핸들 돌려서 쭉 가볼까요? 쭉쭉쭉 가볼게요. 쭉쭉쭉 가서 여기 왼쪽에 저 쉐보레 차 하나 있죠? 곤색 차.
네, 네.
저 옆에 주차칸에 주차를 할 거예요.
뒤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뒤로 들어가는 겁니다.
네,
응? 제가 아무것도 안 알려드렸는데 <laughs> 혼자 막 오셨네요. 자, 그럼 우리 저 트럭 앞에다가 해볼 거예요. 트럭 앞에 주차칸.
네,
그러면 우린 저기 뒤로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차 뒷범퍼가 저기를 향해야 되겠네.
네, 네.
그럼 첫 번째로 뭘 해주느냐? 차를 돌려야 돼요. 이해 안 됐죠? 지금.
차를 돌리라고요?
차를 돌려야 돼요.
아, 엉덩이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엉덩이가 이쪽으로 가게.
네, 네,
그러려면 뭘 해줘야 되냐면 돌릴 공간이 있어야 되겠죠.
네,
그럼 돌릴 공간이 지금 없어요. 여기서 그냥 못 돌려요. 그죠?
네.
그래서 돌릴 공간을 확보하려고 주차칸의 첫 번째 단계가 붙어준다 해요.
아, 이쪽으로 붙여줘요?
네, 붙어줄까요?
네, 네,
한번 붙어줘 볼까요? 그러면 붙으세요. 핸들 확 돌려갖고 그냥 쭉 붙어도 돼요. 네. 자, 그대로 가면은 뚫고 들어가겠죠? 그래서 쭉쭉쭉 돌려서, 그렇죠.
네,
저 앞차에 닿지 않게끔 좀 더 떨어져 나오면 좋겠다. 네? 앞으로 좀 더 당겨 보세요. 자, 왼쪽에 주차칸 있죠, 이제.
네,
요렇게 해서 항상 마트 가도 이거랑 똑같아요.
네.
내가 주차할 칸에 내 몸이 들어오게끔. 주차칸에 내 몸이 들어왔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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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렇게 해서 붙어주는 거예요. 왜 몸이 들어오게 하냐면 몸이 들어오는 타이밍에 차를 돌리면 내 뒤가 여기를 향하게 될 거예요.
아, 네,
아시겠죠? 핸들 오른쪽으로 끝까지 다 돌리고 이제 두 번째 단계인 차를 돌려준다 해요. 여기서 뭐 45도 돌려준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거 크게 신경 쓰지 말고 내 뒷범퍼가 이 주차칸을 향하게끔 돌려주면 돼요.
네, 네.
돌려볼까요? 쭉 가볼까요? 쭉 가보세요.
핸들 잡고 있어요?
붙잡고 있어야죠. 붙잡고 쭉 가는데 이대로 가면 어디까지 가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들어갈 주차칸은 어느 쪽에 있었죠?
왼쪽이에요.
그럼 왼쪽 사이드 미러로 내 주차칸을 보면서 갈 거예요.
네,
지금은 안 보이죠? 지금은 내 주차칸, 그거 내 주차칸 아니에요.
보여요.
<laughs> 내 뒷칸이잖아.
아,
앞으로 더 가볼까요? 쭉 가보세요.
더 가보세요. 자, 이제 보이죠?
네.
옆에 차 그 너머로 거기가 보이죠?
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주차할 때는 왼쪽으로 들어갈 거니까 왼쪽에 있는 장애물이 내 기준이에요.
네.
그걸 기준 삼아서 갈 거예요.
네. 네.
그럼 우린 단순하게 생각할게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되게 단순하고 쉬운 건데 다들 모르는 게 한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했던 주차칸은 정해진 칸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했잖아요.
네. 네.
그럼 우린 저기 들어가기 위해서는 다른 거 신경 쓸 필요 없이 그 옆에 있는 차 옆에 붙는다 생각하고 가면 돼요.
네.
맞죠?
네.
그럼 그 옆에 있는 차한테 붙으려면 핸들 어디로 돌려야 될까요?
왼쪽으로.
그렇죠. 왼쪽으로 핸들 돌리면서 가볼까요?
핸들을 왼쪽으로 다 돌려요?
네. 쭉쭉쭉 가면서 돌릴게요. 가면서. 또 기어 후진 기어 놔야지.
아,
응, 후진 기어 넣고,
네.
네. 핸들 왼쪽으로 쭉쭉쭉 돌리면서 가볼게요. 쭉쭉쭉쭉. 천천히. 점점 거기 붙는 거 보인다, 그죠?
네.
그리고 내가 들어갈 주차칸 바닥에 주차선이 보이죠?
네.
이대로 계속 가면 어떨 것 같아요? 이대로 계속 가면
왼쪽으로 붙을까요?
왼쪽 주차선을 밟을 것 같죠?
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주느냐? 핸들을 중앙에 놓는 거예요.
아,
한 바퀴 더. 네. 그리고 그대로 쭉 가볼게요. 천천히 가볼게요. 어때요? 이랬더니 또 판단이 되죠? 이대로 계속 가면은 왼쪽을 아까는 밟을 것 같았지만 이제는 너무 왼쪽에서 멀어질 것 같은데 다시 또 왼쪽으로 감는 거예요.
네. 아,
이게 제 영상에 보면 핸들은 감다 중앙, 감다 중앙 하는 게 가장 쉽다라고 했던 게 이거거든요.
네.
더 감으세요. 왼쪽으로 더 감으셔도 돼요. 그러고선 다시 떨어져 나왔던 걸 다시 왼쪽으로 붙여주는 거예요. 근데 판단해 보세요. 이대로 계속 가면 적당할 것 같아요? 아니면 왼쪽으로 또 많이 붙을 것 같아요?
왼쪽으로 또 붙을 것 같아요.
많이 붙을 것 같아요? 또 중앙.
네.
그러면 핸들 중앙.
아,
한 바퀴 더. 네.
음,
그대로 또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천천히 가볼게요. 그럴 때 지금 또 어때요? 괜찮아요?
멀어졌어요.
멀어졌어요?
네.
더 붙여야 될 것 같죠?
네, 왼쪽으로 더 붙어요.
또 왼쪽 감는 거예요. 또 감으세요. 네, 다 감으세요. 다 감아도 돼요. 네, 들어가 볼게요. 천천히. 들어가니까 어때요 지금은?
왼쪽으로 너무 붙었어요.
너무 붙었어요? 또 핸들 풀어요.
네.
중앙.
아,
근데 또 이대로 계속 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삐딱해질 것 같죠?
네.
왼쪽으로 좀 더 붙어야 될 것 같죠?
네.
또 감아요. 끝까지.
그러면 왼쪽으로 붙었어요.
그랬더니 어때요? 붙었는데 선을 넘어가지 않고 선 옆에 내 차가 평행되게 나란히 됐죠.
네.
그러면 여기서 브레이크를 탁 잡아주는 거예요. 평행될 때.
네.
만약에
네.
브레이크 살짝 떼볼게요. 딱 잡아주지 못하고 왼쪽 선 보세요.
네.
딱 잡아주지 못하면 가보세요.
네.
살짝만. 천천히 가보세요. 괜찮아요. 가보세요.
안 가요.
안 가요?
네. 브레이크 떼는데 안 가요.
악셀 살짝 건드려주세요. 오토 홀드 걸렸나 보다 이거.
어?
넘어가 버리죠.
네.
이해되셨어요?
네.
넘어가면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항상 주차할 때는 평행되는 타이밍을 탁 하고 브레이크 잡고 세워주는 거예요.
음,
나중에 운전이 익숙해지면 어떻게 할 거냐면 들어오면서 핸들을 풀면서 평행을 맞추게 될 거예요.
음,
그건 제가 알려드리지 않을 거예요.
음,
그건 스스로 터득하게 될 거고, 그 운전이 주차가 익숙하기 전에는 항상 평행되는 타이밍, 평행되는 타이밍 여기다 하면서 브레이크 탁 잡아주고 거기서 핸들 일자로 맞춰서 쏙 들어가는 게 훨씬 좋아요.
네. 음,
지금은 보여드리려고 넘어온 거예요.
예.
핸들은 그대로 있을게요. 핸들은 그대로 있을게요.
음,
브레이크 천천히 떼보세요. 조금만 더 가볼게요. 자, 후진기어 넣고 평행되는 타이밍에 탁 브레이크 잡을 거예요.
네. 네.
브레이크 핸들 천천히 떼면서 악셀 천천히 떼면서 탁 잡으세요. 평행되면 됐어요?
네.
탁 잡고 핸들 중앙 한 바퀴 반 그대로 뒷간격 맞춰서 쭉 들어가면 됩니다.
음, 음, 네.
된 것 같아요? 조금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자리는 좀 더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지금 여기는 완전 정형화된 데가 아니다 보니까 옆간격, 뒷간격 이런 거 맞추기가 조금 힘든데, 마트 주차장 같은 데 가시면 트럭이나 봉고차를 제외한 모든 SUV나 일반 승용차들에는 사이드미러 나란히 맞추면 같이 깊이가 똑같이 된 거고, 보통 일반 정형화된 데들은 뒤에 스토퍼라고 해서 바퀴 받침이 통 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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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어요. 네.
그거를 벙이 아니라 천천히 들어가서 동 하고 닿게끔 맞추시면 돼요.
아, 네.
아시겠죠? 자, 아시겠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는 핸들 감다 중앙, 감다 중앙 이거 핵심 포인트고, 나머지는 공식인데 공식은 왜 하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네. 예, 예, 예. 음, 네.
붙는 거 왜 붙는지, 돌리는 거 왜 돌리는지 다 이해되셨죠?
네. 네.
자, 기아 드라이브 놓고 우리 우측으로 가서 땅칸에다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여기 301호 자리에 될 건데, 보통 이제 주차 연습하거나 이제 앞으로는 주차할 때 텅텅 빈 데보단 이게 더 쉬울 거예요.
네.
아마 장애물이 있는 옆자리에 되는 거예요.
아,
자, 저걸 보면서 아까 제일 처음에 제가 굉장히 단순한 건데 잘 모르는 게 있어요.
기준점이 돼서요? 아, 아, 예, 예, 예,
주차칸은 다 똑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딴 거 상관없이 쟤랑 간격 유지만 해버리면 주차가 끝나는 거야.
예,
이해되셨죠?
네,
자, 그 옆자리 될 건데 뭐 하자 그랬지 제일 처음에? 얘한테 내 뒷범퍼가 향해 가려면 나는 저쪽으로 차를 돌려야 되는데 차들이 있어갖고 확 돌릴 공간이 별로 없어.
네, 예, 오른쪽으로.
그럼 우린 최대한 붙어줘야 되는 거야. 이럴 때는 붙어주자. 핸들 또 오른쪽으로 확 감아가지고 우리 배운 차폭감 생각하면서 저 차한테 타이트하게 붙어주는 거예요. 조금 더 떨어져 나와도 되겠죠? 그렇지.
네, 네, 네,
이제 안 닿는다는 거 확신 좀 생기자. 아까 그 연습해서 앞으로 좀 더 당기자. 우리 안에 지금 몸 쏙 안 들어왔다.
네,
자, 우측 봐보세요.
네, 네,
요 주차 가네. 몸 쏙 들어왔네? 왼쪽으로 돌릴 거예요. 아니, 풀면 안 돼.
네,
앞에 차폭감 보면서 닿기 전까지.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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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요걸로 거울로 보자. 옆에 차, 흰 차 보이죠? 흰 차랑 우리 차 간격 이렇게 있는 거 보이죠? 저걸 좁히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핸들 어디로 돌려야 돼요? 후진기어 넣고.
후진기어 놓고 얘한테 붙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핸들 어디로 돌려야 돼요?
오른쪽으로요?
돌리는데 어떻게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상태 봤을 때 많이 돌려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네.
네, 막 돌려보세요.
그럼 다 돌리면서 가요?
네, 쭉쭉쭉 돌리세요 그냥. 네, 쭉쭉 돌리세요. 쭉쭉쭉쭉쭉쭉쭉쭉. 더 돌리세요. 계속 돌아가잖아. 안 돌아갈 때까지. 네. 그러면서 천천히 옆에 차 볼게요.
네.
어때요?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어요.
네.
핸들 다 돌렸는데도 안 붙죠?
네.
그 무슨 얘기일까?
너무 떨어져 있어요.
너무 떨어져 있는 건데, 아, 이대로는 들어갈 수가 없다.
네. 네.
왼쪽까지 차가 있어버리면 왼쪽 차에 부딪힌다.
네. 네.
그러면 우린 여기서 수정을 할 거예요.
네.
항상 이제 지금 요 루틴을 제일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주차할 때, 후진 주차할 때.
음, 음.
아, 붙어야 되는데 핸들 난 다 감았는데도 제대로 안 붙어. 그대로 들어가면 반대쪽으로 밀리니까 그냥 그만 들어가고 난 수정할래.
네.
기아 드라이브 놓고 수정할 때는 딱 하나만 신경 쓰면 돼요.
네.
방향 이런 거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네.
오토바이가 어디로 갈 거예요? 후진으로 들어가는데 밀려나가고 난 더 이상 못 갈 것 같아.
네.
이렇게 했어요. 그럼 나 이제 수정할 거야.
네.
그죠? 그러면 드라이브 놓고 수정할 건데 핸들 방향 여기서 되게 헷갈릴 수 있거든요, 초보 때는.
네. 네. 네.
근데 핸들 방향은 무조건 이거 하나만 신경 쓰세요. 아, 난 여기 똑바로 들어가려면 내 차가 이렇게 똑바로 여기를 봐야 될 거야.
네. 네.
그죠?
네.
삐뚤어진 차만 똑바로 놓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 삐뚤어진 거 이쪽으로 똑바로 놓으려면 핸들 어디로 돌려야 될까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계산 없이 끝까지 다 돌리고, 다 돌리세요. 그냥 쭉쭉쭉 다 돌리세요.
안 돌아가요.
아, 이거 핸들 저기 안전저기 때문에 그래요. 안 돌아가요 지금도?
돌아가요.
쭉쭉쭉 더 돌리세요.
네.
움직여 돌아가요?
네.
네, 더 돌리세요. 더 돌려야 돼요. 더 돌려야 돼요. 더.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네.
이거 파워 미션이 상태가 별로 안 좋구나. 자, 좀만 더 가볼게요. 핸들 다 돌려서, 원래는 지금 이 핸들 안 돌아가는 게 비정상인 거예요.
음.
지금 걸린 거거든요.
음.
모터가 가열돼서.
음. 음.
다 돌리고 차면 차가 이렇게 돼 있던 게 이렇게 탁 돌아오거든요.
네. 네.
그럼 똑바로 돼요. 그럼 뒤로 쏙 들어가면 돼요.
네. 아.
후진기어 놓고 이제 다시 핸들 오른쪽으로 돌려볼게요. 안 돌아가죠.
네.
브레이크 떼고 갈게요. 브레이크 떼고.
됐어요.
네, 핸들 돌려야 돼요. 안 돌아가죠. 근데 이제 돌아가요?
네. 오른쪽으로 돌아가요.
네, 돌아가요? 떼고 움직이자. 돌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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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차 평행되면은 탁 잡으세요. 브레이크.
네.
됐어요?
네.
핸들 중앙. 또 안 돌아가죠.
네.
잠깐만요. 제가 돌려볼게요. 이거 파워 미션 때문에 그렇다. 주차 연습하면은 이 파워 미션 모터가 가열이 돼가지고 고장 안 나게 하려고 지가 파워 미션을 꺼버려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이제 우리 주차 연습 못해요.
아.
<laughs> 브레이크 떼고.
아.
자, 천천히 들어가면 됩니다. 뒤에 오토바이 있으니까 부딪히지 않게 깊숙하게 못 들어가겠다. 오토바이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이해됐죠?
네.
그러고 나서 주차가 끝났는데 봤더니, 아, 주차 끝났는데 나는 잘 들어온다 들어왔는데 한쪽으로 너무 쏠렸어. 여기 너무 멀어 하면 여기서도 수정하는 거예요. 기아 드라이브 놓고, 네, 드라이브 놓고 단순하게 일로 붙여야 되죠.
나요? 네. 음.
그럼 핸들 오른쪽으로 다 돌려요.
오른쪽, 오른쪽으로 붙일 거니까.
응, 오른쪽으로 붙일 거니까. 핸들 오른쪽으로 돌리고
근데 선생님 이때 핸들이 이렇게 브레이크 떼면은 얘가 돌아가잖아요.
예. 예. 원래 그렇지 않아요. 정상이에요. 제자리에서도 맨땅에서도 쭉쭉 돌아가야 정상이에요. 지금 주차 연습하느라고 그 핸들 파워 미션이 저기 돼서 가열돼서 그래요. 찔끔 이렇게 왔죠. 부딪히기 전까지 우리 차폭감 사이드미러 이런 거 배웠던 거 써서 닿지 않을 정도로 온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삐뚤어진 거 똑바로 놔야 돼.
응, 응.
핸들 어디로 돌려야 되죠? 왼쪽으로. 그렇죠. 브레이크 떼고 갈게요. 왼쪽 더 돌려야 돼요. 더 돌리세요. 더 끝까지 다 돌리세요. 자, 삐뚤어진 거 똑바로 됐죠?
네,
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후진기어 놓고 핸들은 중앙. 핸들 중앙 맞아요?
네,
네, 그대로 들어갈게요. 중앙 아니네. 오른쪽으로 한 바퀴만 돌려보세요. 네, 그대로 들어갈게요. 그죠? 이게 중앙이죠.
네,
이렇게 옆으로 붙은 거 보여요?
네,
어이구야, 오토바이 부딪힐 뻔했다. 아, 좀 아시겠어요?
네.
기아 드라이브 놓고 우리 오른쪽으로 나가자. 원래 자리.